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clears throat> 계란 토핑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간단합니다. 준비물은 천사점토와 <clears throat> 목공풀이에요. 근데 제가 투명한 계란 토핑을 만들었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우드락 본드를 하고 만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하얀색은 거의 이 목공풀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디 갔냐? 됐다. 기름종이가 필요해요. 기름종이. 기름종이가 왜 필요하냐면요. 기름종이는 <clears throat> 계란 후라이 이렇게 만들 때 붙일 공간이거든요. 꼭 필요해요. 종이에다가 붙일 때 안 띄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기름종이 가지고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제 물감. <clears throat> 먼저 물감으로 이 노른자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노란색 물감으로 할게요. <clears throat> 먼저 이쑤시개 전 필요해요. 원래 붓으로 하려 했는데요. 귀찮아서 그냥 이걸로 할게요. 그럼 먼저 천사점토를 제가 계란 토핑을 3개 만들게요. 그러면 노른자는 약간 좀 많이 필요할 거예요. 한 이 정도 양의 크기. 그리고 이제는 노란색 물감으로 이쑤시개로 이렇게 묻혀주세요. 그리고 섞어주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진하게 노란색 완성됐어요. 이제 이거를 3개 만들 거니까 노른자 띄워주세요. 노른자가 너무 크면 안 되거든요.
어떻게 세 개가 너무, 이게 너무 크다. 자, 이제 이걸 이렇게 동그랗게 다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냥 기름종이 너무 작다. 저는 그냥 이번 보여드리는 거는 계란 토핑 노른자 두 개로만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이 목공풀로 저는 하얀색 계란 토핑 할게요. 이렇게, 어머, 테두리만, 잠시만요. 테두리만 먼저 이렇게 짜주세요. 동그랗게. 이렇게. 큐. 이렇게 짰고요. 자, 이제 여기 옆에 것도 똑같이 이렇게 동그랗게. 에, 너무 커, 계란. 어우, 어떡해. 이렇게 짰어요. 그리고 이제 이걸 말른 후에는 <clears throat> 이렇게 노란색이 약간 좀 이렇게 될 거예요. 네, 이상으로 <clears throat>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